Heading right to the stage, I'ma serve up the mic like a rice bolognese. Smoking hot like molten rock, folks are broke. Come on, we ain't trying to lose. We gonna light the fuse. We ain't trying to lose. We gonna light the fuse. Pulling out all of the stops, you'll be raw when you watch we rock up for y'all to the calling the cops, cause we pack 'em in. Let my rap begin, then I move like a fuse when it's crackling. No.
오늘 경기는 선수들에게도 매우 중요하고 감독에게 특히 중요한 평가전입니다. 어떤 선수를 어떻게 사용할 수 있느냐, 오늘 경기에서 많은 실험을 또 해봐야 될 겁니다.
맞습니다. 이런 경기를 통해서 팀 조직력을 더 강화시키고요. 그리고 또 친선 경기라도 지면은 선수단 분위기가 꺾이기 때문에 이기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렇죠. 그 어느 때보다 기다렸던 경기 전반전 시작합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고대했던 경기이기 때문에 이 휘슬 소리가 저를 너무 설레이게 하네요.
리턴 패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
잘 막아냈습니다. 골키퍼가 역시 레벨이 높은 골키퍼입니다. 잘 막아냈습니다. 지금 판단이 좋았죠. 몸을 잘 갖다 댔습니다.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그대로 돌파에 들어갑니다. 올라갈 수 있습니다. 아, 좋은 수비 보여줍니다. 아, 상대의 속공이 굉장히 위험했거든요.
네, 정말 멋진 커팅입니다. 저런 수비 하나가 공격진에게 힘을 또 넣어줄 수 있거든요.
야신 메리아. 자, 사네. 볼 컨트롤하는 키미히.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슛! 아, 살짝 높았군요.
네, 제가 찬스조라는 말을 좀 많이 하는데 그런 말이 좀 무색할 정도로 기회가 날아가 버렸습니다.
엘리에스 키리.
자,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토마스 밀러. 들어갑니다. 계속해서 두들기더니 결국은 또 득점하는군요.
그렇습니다. 오늘 상당히 팽팽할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공격이 잘 되죠. 슈팅도 많고 또 득점을 해야 될 타이밍에서 아주 적절하게 넣어주고 있습니다. 이야, 저렇게 구석을 찔러버리면 키퍼는 뭐 꼼짝 마죠.
현재 스코어 1대 0에서 경기 다시 시작됩니다. 동료들에게 힘이 되는 태클이죠. 자기 영역을 지켜냅니다. 짜냅니다. 이런 좋은 패스가 경기의 템포를 살려줍니다. 태클로 끊어내는군요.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케러. 자, 고레츠카입니다. 짜네 스루 패스. 요주아 키미히 빌드업합니다. 한 방에 있는 토마스 밀러.
태클로 공 걷어냅니다. 슬리티. 아, 개인기 좋네요. 관중들이 박수갈채를 보내줍니다. 선방입니다. 골키퍼 공 잡았습니다. 이렇게 뺏기나요? 태클에 당하고 맙니다. 기회를 엿보는 토마스 밀러. 공간 연주자 라움도이터 토마스 밀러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정말 최고의 올라운드 공격수죠. 공격 진영 어디에 갖다 놔도 제 몫을 수행하는 선수입니다.
그나브리에게 붙어줄 필요가 있는데요. 밀러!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키미히 공 받습니다. 자, 추가 시간은 2분입니다.
The fourth official has indicated at least 2 minutes of added time.
그렇습니다. 아주 짧은 인저리 타임 주어졌네요.
나임 슬리티. 주심이 휘슬을 불었습니다. 골키핑 아주 좋았네요.
자, 키퍼가 이런 대단한 선방을 보여주면 수비수들이 또 심리적으로 안정감을 가질 수 있거든요. 좋습니다. 자, 뚫어내.
보입니다. 슛! 들어갔어요. 토마스 밀러. 후반전에 돌입합니다. 전반전에 땀을 많이 흘렸던 선수들인데 15분 동안 얼마나 충전이 돼 있을지 모르겠네요.
그렇습니다. 아, 그래도 정신력으로 후반은 극복을 해내야죠. 모든 것을 바칠 수 있는 후반전 기대합니다.
크로스 기회. 페널티 박스 안쪽 루즈볼. 네, 선수들 다시 반대 진영으로 뛰어나가고 있습니다. 골킥입니다. 리디거, 피지컬이 대단합니다. 안토니오 리디거 성큼성큼 올라갔다가 성큼성큼 빠르게 복귀합니다.
아, 그렇습니다. 아, 류디거 선수는 뭐 타이트한 대인 방어에도 능하지만 상당히
네, 타이밍을 잘 못 잡았군요.
Substitution in progress.
옵사이드입니다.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8.
충분히 워밍업을 마치고 이제 교체 투입되겠습니다.
고젠스의 움직임. 자, 고레츠카입니다. 다시 넘겨줍니다. 아하, 이런 실책이 나오나요? 나임 슬리티. 어떤 선택이든 가능한 위치.
아, 좋은 공격 기회.
프리킥, 이 위치라면 과감하게 한번 때려볼 수 있습니다.
Substitution on the field. Going on is number 28.
이런 건 유효 슈팅도 되지 않습니다. 아, 지금 이 순간 역사에 어떻게 기록될까요? 동점골 기회를 놓칩니다.
아, 글쎄요. 지금 이 찬스 놓친 것이 경기 결과에 어떻게 작용될지 지켜봐야겠군요.
로빈 고젠스. 로빈 고젠스, 왼쪽 윙백, 왼쪽 미드필더 모두 가능한 선수인데요. 아, 왼발 킥력이 상당히 뛰어나죠?
아, 왼쪽에서의 공격 능력이 상당히 탁월하고요.
네.
네, 또 그에 따른 공격 지원 능력, 또 심지어는 득점 능력까지 갖추고 있죠.
아, 패스 좋네요. 키퍼 멋진 다이빙.
Referee has stopped for a substitution.
아, 정말 놀라운 반사신경입니다. 동물적 감각으로 막아냈습니다.
Going on now is number 20.
터치라인 근처에서도 이렇게 악착같이 태클을 해줍니다. 시간 끌지 않고 바로 스로인.
네, 좋습니다.
엘리에스 키리, 나임 슬리티. 골키퍼가 대단히 긴장할 수 있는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습니다.
아, 지금 위치 상당히 좋죠. 제대로 드라이빙만 걸리면 구석으로 빨려 들어갈 수 있습니다.
수비벽 맞고 나옵니다. 아, 점프 타이밍에 걸렸군요.
그렇습니다. 지금 기본적인 수비벽의 점프 타이밍도 좋았고요. 또 킥이 약간 미스가 있었죠.
자, 로이스. 카이 하베르츠가 잡습니다. 아, 기회를 맞이할 수 좋은 기회. 슛! 골키퍼 막아냅니다.
아, 정말 대단한 선방입니다. 거의 한 골 넣은 것이나 다름없는 그런 멋진 선방입니다.
엘리에스 키리. 터치라인 근처에 좋은 태클. 공 나갔습니다.
홈팀은 이런 경기장의 분위기라면 한 골을 더 넣고 싶을 텐데요. 홈 팬들이 엄청난 응원을 보내주고 계십니다.
그렇습니다. 홈팬들이 아주 즐거워하고 있어요. 분명히 이 팬들 다음 경기에 또 올 겁니다.
와비 카즈리 벗겨냅니다. 좋은 위치에서 결국은 프리킥을 얻어냅니다.
Substitution going on the field is number 28.
야, 이 시간대 정말 좋은 위치에 프리킥 찬스죠. 득점 기회입니다.
자, 선수가 몸을 많이 풀어놨었는데 적절한 타이밍을 잡은 것 같습니다. 프리킥! 키퍼 프리킥 잘 쳐냅니다만 공 살아있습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키퍼가 영리하게 판단하고 빠르게 움직였습니다. 수비벽이 있었기 때문에 시야가 방해를 받았을 텐데 키퍼가 본능적으로 잘 막았습니다. 적절하게 하베르츠가 받아줍니다.
There will be an extra 4 minutes of added
자, 패스 좋습니다.
아, 키퍼 아크로바틱한 세이브입니다.
time.
자, 바로 이러한 능력이 있기 때문에 감독이 이 키퍼를 계속 기용하는 거죠.
동해 번쩍 서해 번쩍 마르코 로이스. 브론. 경기 끝납니다. 최종 스코어 1대 0으로 마무리됩니다. 오늘 경기에서는 공격수들의 플레이가 돋보였습니다. 기량이 훌륭한 공격수들이 많이 있었는데요. 오늘 결과물들을 제대로 생산해냈습니다.